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오늘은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저희 집 베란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밖에 온도는 영하 한 5도, 6도 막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밤에는 10도 이상 떨어졌고요. 어젯밤에 굉장히 추웠던 것 같아요. 낮이 되면서 이렇게 기온이 올라갔고요. 저희 집 거실의 온도는 23.6도고요. 습도는 58%네요. 거실에 저 호접란들이 이렇게 꽃망울을 키웠어요. 요거는 썬뷰터인데 이제 금방 꽃을 터뜨릴 것 같네요. 제일 왕성하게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고 꽃망울을 제일 먼저 이렇게 키운 아이예요. 호접란이 다 꽃대를 내밀어서 이제 꽃망울을 키우고 있습니다. 요거는 여기 세탁실 베란다에 있던 상가낭 석곡이에요. 이렇게 꽃망울을 터뜨려서 이제 의외로 세탁실 베란다가 가운데 쪽에, 건물 가운데 쪽에 있는데 요새 기온이 내려가면서 저쪽 큰 베란다보다 또 더 기온이 내려가더라고요. 오늘 새벽에 보니까 4도까지 내려갔었어요. 그래서 이 호접란을 이렇게 안으로 들여왔답니다. 이렇게 꽃도 보고 좀 여기 꽃망울도 빨리 키우려고요. 추우니까 꽃망울이 잘 크질 못해서 이렇게 아직 빠른 성장이 없네요. 이렇게 한쪽에서 이렇게 꽃을 피고 있는데 이렇게 유희도 아직까지 잘 피어 있네요. 아침에 향기가 굉장히 진하게 났어요. 이 풍란 블루문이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답니다.
요 카틀레야는 좀 요 꽃잎 색상이 좀 진해지는가 싶더니 좀 실내라 햇빛을 많이 못 받아서 그런지 이렇게 연한 색감으로 피어 있습니다. 카틀레야 바이올렛 킹도 예쁘게 있고요. 이게 바이올렛 킹이 햇빛이 적어서 그런지 다른 때보다 잎이 이렇게 반 정도밖에 안 자랐어요. 반도 안 되게. 여기 먼저 이렇게 올라온 것도 반 정도 이렇게 자랐는데 꽃을 피워줬어요. 잎이 좀 커야 지금 꽃이 예쁘게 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꽃대 올리는데 좀 힘이 들었나 봐요. <laughs> 잎이 작아서. 얘는 여기 꽃대 요 윗부분이 좀 통통한 것 같아요. 그리고 덴드로비움아노스뭄세미알바예요. 세미알바가 작년에 한번 볼까요? 작년에 신화를 두 개나 올렸는데 어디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하는데 부딪혀서 신화 생장하는데 생장 부위를 부러뜨렸었어요. 그걸. 그래서 올해는 요걸 꽃을 못 보고 있네요. 꽃망울을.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꽃망울을 키우는데 많이는 이렇게 성장을 안 하고 요 끝에는 또 이렇게 말라가고 있어요.
어디 이렇게 물 주다가 어디 닿아서 그런지 이렇게 말랐습니다. 고사가 됐고요. 요 한 군데선 두 개가 나왔고요. 요 밑에는 또 한 송이만 나왔네요. 이게 또 어떤 때는 세 개씩, 한 군데에서 세 개씩 나오기도 하는데 최근에는 이렇게 꽃이 잘 안 핀답니다. 여기서 또 신화 두 개가 벌브 두 개에서 양쪽으로, 벌브 두 개에서 이렇게 하나씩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 이렇게 화분에 있는 거를 화분에서 자꾸 흔들림이 있어서 꽃이 안 피나 하고 다시 정리해서 이렇게 철사로 다시 동여매 줬더니 여기 수태로 더 채우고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벌브가 오래되면 고사가 되고 말라버렸는데 이렇게 싱싱하게 다 있습니다. 꽃이 풍성하게 좀 왔으면 좋겠는데 얘가 좀 꽃이 많이 안 오네요. 이런데 막 꽃망울들이 있고 꽃대들이 있어서 좀 다루기가 쉽지가 않아요. 막 이런 거 호접란 꽃대도 부러질 수가 있어가지고 <laughs> 전에도 막 부러진 게 보여서 좀 안타깝더라고요. 요거는 호접란 소구안나. 봄에 꽃을 안 피워줘서 이렇게 꽃대가 왔습니다. 봄에 꽃을 안 핀 아이들이 꽃대가 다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어저께 난초도 다 물을 주고, 카틀레야 요거 비엘씨엔드라고 요거 카틀레야 라비아타 바르브라, 얘는 오늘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남겨두고 아까 물을 줬답니다. 영상을 찍으면서 물을 줬는데 이따가 영상을 따로 올려봐야겠네요. 뒷부분에. 자, 꽃대들이 올라왔습니다.
요거는 꽃대에서 고화가 달려서 고화를 좀 어느 정도 자란 연에 분리시켜서 이렇게 따로 수경으로 키우다가 또 뿌리가 이렇게 잘 활착이 돼서 또 여기다가 페트병에다 바크를 심은 아이예요. 여기 물마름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이렇게 페트병에 심었어도. 그래서 좀 자주 주는 편인데 이렇게 하엽이 진 게 새 잎장을 키우면서 하엽이 진 것 같은데 양쪽으로 이렇게 졌어요. 호전이 잘 안 돼서 이제 요거를 그냥 잘라줘야겠어요. 이렇게 영상을 찍고 제가 잘라줘야겠습니다. 영상 찍기가, 잘라주는 장면을 찍기가 어려워서 혼자서는 좀 어렵네요. 근데 요거 어디 갔지? 카틀레야 라비아타 바루브라. 이렇게 벌브가 많아서 그런지 햇빛을 제대로 못 받아서 그런지 신화가 자랐는데 여기 꽃대가, 아니 꽃을 피우고선 꽃을 피우기 전에 이렇게 양쪽에서 신화가 나왔어요. 꽃 피는 바람에 이렇게 못 자라다가 꽃이 지고 나니까 이렇게 확 자랐는데, 요 잎이 자꾸 요런 방향으로 틀어지네요. 이렇게 이거를 원래 이렇게 키웠는데 다 방향을 어떻게 돌려줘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이 카틀레야 벌브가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크고 있어요. 다 기어다니면서 자란다는 게 이 뜻인지. <laughs> 여기 밑에서도 이렇게 신화가 크고 있습니다. 근데 요것도 이제 여기 꿀방울이 달려서 끈끈하네요. 만졌더니 그냥 햇빛을 따라가도록 그냥 이렇게 놔둬야겠어요.
요거는 카틀레야 히아예요. 히아도 이렇게 떨어뜨려서 지금 반으로 이렇게 잘라졌는데, 잘라진 걸 이렇게 다시 요 청자 화분에 올려놓고 그냥 키우고 있어요. 근데 앞쪽에는 좀 잎들이 이제 햇빛 쪽으로 이렇게 반대편으로 아마 있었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하엽이 많이 졌고 신화를 내면서 이렇게 하엽이 많이 졌네요. 뿌리도 활짝이 덜 됐는지 그렇게 됐고요. 요 뒤쪽에 있는 요거는 그래도 뿌리도 건강했나 봐요. 그리고 잎도 햇빛 방향으로 다 이렇게 보니까 말라가는 게 없고 신화도 이렇게 건강하게 크고 있습니다. 이쪽엔 신화가 잘 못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경으로 키우는 블루 사파이어, 이것도 이제 꽃대가 완전히 노랗게 됐네요. 그냥 이거 가위로 좀 잘라줘야겠네요. 맨 밑에 있는 잎도 하엽이 졌고요. 이제 아마도 이게 새 잎장을 키우면서 이렇게 하엽이 지는 것 같아요. 다 이렇게 뿌리도 건강한데 하엽이 지는 거 보면요. 요거 덴드로비움 노빌이에요. 노빌이 오래된 벌브가 작년에 키운 벌브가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몇 개가 지고 있습니다. 이런 건 병이 아니라 그냥 성장하는 단계. <laughs> 물을 말려서 이렇게 하엽이 지는 게 아니라 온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온도가 좀 저 베란다에 있을 때 조금 추워서, 그때 추워서 이제 조금 하엽이 지기 시작한 게 아직까지 이렇게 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렇게 꽃대, 호접란 꽃대들이 이렇게 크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거는 카틀레야 옐로우 돌이에요. 얼마 전에 이렇게 꽃망울 나오는 걸 봤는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확실하게 꽃망울을 키웠네요. 새 꽃망울이 하나, 둘, 셋, 네 개나 된답니다. 대박입니다. <laughs> 긴가민가 했었는데 이렇게 붙어 있을 땐 이렇게 성장하니까 확연하게 드러났습니다. 꽃을 못 보나 했는데 이렇게 기적적으로 꽃이 왔네요. 겨울철에 저희 집 난초들 물 주는 방법은 이렇게 물을 담아와서 한 요 정도 담아왔어요. 여기다가 제일 먼저 요거는 꼭 사시사철 물 줄 때마다 타고 있어요. 뿌리용 보약이라고 뿌리 활착제인데요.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제가 거기 갔다가 영양제를 몇 개 사왔어요. 사온 지는 한 2년 돼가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게 속에서 찌꺼기가 나오네요. 이거를 두 번 이렇게 돌려서 뿌려주고요. 뿌려놓고 또 두 번째로 요거 난초용 이거예요. 이것도 같이 홈플러스에서 그때 같이 사온 건데 난초에다가 주는 액비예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두 번, 어쨌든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뿌리고요. 잘 찍히지 않은 것 같으네. 그리고 또 벌브하고 잎도 좀 잘 자라게 이거 관엽식물에 주는 영양제예요. 액비. 이것도 거기서 사왔나 모르겠네요. 다이소 건지 사온 지가 좀 오래돼서 헷갈리네요. 이렇게 흔들어서 한 두 번 이렇게 뿌려요. 세 번 뿌려도 되고, 그리고 또 겨울철에는 이 액비는 잘 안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희석을 몇 번 이렇게 돌려줘요. 희석을 해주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난초들 마른 거 담궈서 이렇게 뿌려주거나 저면관수로 해주거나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어제 난초들 다 물을 주고, 요거 두 개 카틀레야, 벨시 엔젤하고 또 요거 라비아타바 루브라 요거를 물을 안 줬어요. 오늘 영상에 담으려고요. 요거 먼저 물을 줘봐야겠습니다. 왜 이렇게 말이 안 되지? 이거 카틀레야 라비아타바 루브라 요거를 이렇게 물에다가 담고요. 빨리 주려면은 이렇게 물을 그냥 뿌려줘요. 저면관수로 그냥 놔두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물을 담가주고, 뿌려주고 충분히 안에 스며들 때까지 이렇게 한 5번, 10번 이렇게 물을 뿌려줬어요. 여기다가 다라에다가 물을 빼고요. 이것도 어쨌든 이런 데다도 가운데다도 이렇게 뿌려주고 한답니다. 이렇게 겨울철에는 영양제를 많이 안 타고 비료도 많이 하이포넥스 이런 거는 안 주고 있어요. 저 액비에도 들어있고 또 요거 관엽식물에 주는 영양제 액비에도 들어있고요. 또 저 뿌리 활착제 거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laughs> 자세한 영양 성분은 훑어보지 않았는데 그냥 저렇게 골고루 몇 가지 주면 다 영양제가 섞여서 자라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저렇게 주고 있습니다.